이석우 목사님을 앞으로 모시고 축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뭐 축사할 자격이 있는 건 아니고, 우리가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 말이 있는데, 요즘에는 5년만 지나도 산이 없어지고 아파트, 뒷아파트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서울 시민이었던 우리 설동욱 목사님은 남양주로 와가지고 남양주 촌사람이 돼버리고 참 변하기도 엄청난 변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모임이 이제 이렇게 20년 하면 강산이 한 번이 아니라 벌써 두 번 이상 변해야 되는데, 제가 이 축하할 이야기는 오늘 우리 교수님들의 모습을 20년 지난데도 그 음성이 전혀 변하지 아니하고 참 얼마나 그때 그 소리를 다시 들으면서, 특히 어떤 우리 교수님은 점수를 제대로 주지 않아가지고 그때 그 생각에 사로잡히느라고 <laughs> 다시 상상했는데, 그래도 얼마나 건강한지 우리 교수님들이 야, 참 이렇게 20년 세월이 엄청난 변화 시대에 변화되지 않는 것이 너무나 축하할 일이었고요. 또 우리 동기들이 어떻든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다 이렇게 목사로서 이렇게 있는 것, 정말 또 그때 그 모습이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마 조금 나이가 드신 분들은 아마 염색을 했기 때문에 전혀 그때나 그 모습, 그때 그 모습이기 때문에 참 이렇게 여러분이 변질되지 않고 정말 이렇게 건강하게 만나서 축하를 드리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만약에 또 30주년이 온다면 아마 그때는 은퇴한 사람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떻든 그때가 여러분 다 건강하시면 더욱더 감사하겠고요. 또 우리가 이 90회 동기회가 우리 총신의 후배들 섬길 수 있고 또 전체 우리 총회 우리 체육대도 할 수 있는 이런 여건과 능력 주신 것을 여러분 축하를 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여러분의 지교회가 부흥하고 또 좋은 일 우리가 후배를 섬기고 또 이와 같은 아름다운 모임을 앞으로도 만들어줄 것을 믿고 감사하며 축사에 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은 축가를 듣는 시간인데요. 천안 <clears throat> 행복한 교회를 담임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번 홈커밍 대회 체육대회 진행위원장을 수고하시는 민기영 목사님 나오셔서 세상을 사는 지혜라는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민기영 목사님.
아, 네. 예, 체육 진행위원장인데 뜬금없이 축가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제 총신대학교 교회음악과 출신이고요. 체육은, 운동은 사실 교회를 개척하고 새벽기도 마치고 목사님들하고 이제 스트레스 풀기 위해서 족구를 하다가 운동을 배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전국대회에서 우승하는 수준이 되어졌고요. 3일교회 송태근 목사님 교회를 깨는 그런 팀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체육진행위원회에서 광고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종석 목사님께서 내일 체육대회에 배구선수, 족구선수, 그리고 승부차기 선수 명단을 주시긴 하셨는데 대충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혹시 내일 배구하고 싶다, 족구하고 싶다, 또 승부차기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모든 순서가 마친 다음에 이 앞자리에 나와주시면은 내일 같이 뛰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뛰실 수 있는 분들, 또 심판위원이 필요합니다. 심판 봐주시겠다 하시는 분들도 오늘 모든 순서가 끝나신 다음에 이 앞으로 나와주시면 같이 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회에 정말 전념하시라고 지치신 여러분들에게 힘내시라고 찬양 불러드리겠습니다.